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변화를 되돌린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들이 실천한 공통된 습관은 무엇이었을까요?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갑자기 얼굴이 화끈거리고 짜증이 늘고 잠도 오질 않죠? 갱년기가 찾아온 걸까요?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변화를 되돌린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들이 실천한 공통된 습관은 무엇이었을까요? 첫 번째는 식단입니다. 이분들은 식사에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한 음식을 늘 포함했어요. 대표적으로 두부, 청국장, 석류, 아마씨 같은 식품들이죠. 이런 음식은 여성 호르몬을 자연스럽게 보완해주며 감정 기복과 안면홍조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 두 번째는 스트레스 조절이에요. 갱년기 증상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스트레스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. 명상, 가벼운 산책, 호흡 운동, 아로마 테라피, 이런 작은 습관들이 큰 변화를 만들었어요. 특히 매일 10분씩만 명상을 실천한 사람들의 수면의 질이 크게 향상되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. 마지막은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의 조화입니다. 걷기, 요가, 필라테스, 근육량을 유지하는 것이 갱년기 후 건강의 핵심입니다. 특히 하체 근력은 골밀도 유지와도 직결되기 때문에 더 중요하죠. 매일 20분만 투자해도 큰 변화가 나타납니다. 갱년기는 피해갈 수는 없지만 어떻게 맞이하느냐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한 세 가지 습관, 지금부터 하나씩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. 어떠신가요? 지금까지 나눈 이야기들, 어쩌면 모두 익히 알고 있던 것들이었을지도 모릅니다. 우리는 종종 더 쉽고 더 빠른 길을 찾아 헤매지만 정작 우리를 원하는 곳까지 데려다주는 건 이미 알고 있는 그 단순한 진리를 끊임없이 실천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. 새로운 비법이 우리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익숙한 것을 꾸준히 쌓아 올리는 힘이 결국 변화를 만들어가는 것이죠. 지금까지 SIINIUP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